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작은 QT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죠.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이사야 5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너희 목마른 사람아, 다 와서 마셔라. 돈이 없는 사람도 와서 마셔라. 포도주와 우유를 마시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마셔라. 어찌하여 너희는 진정한 음식이 못되는 것을 위해 돈을 쓰느냐? 어찌하여 만족시켜주지도 못할 것을 위해 애쓰느냐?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러면 너희가 영혼을 살찌우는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너희는 찾을 만한 때에 여호와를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에 여호와를 불러라. 악한 사람은 그 길에서 돌이키고 죄인은 자기의 악한 생각을 버려라. 여호와께 돌아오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그럽게 용서하실 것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이 이사야 후반 쪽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희망에 찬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소비 습관 또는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제가 정말로 중요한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내용도 들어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그 시간을 재촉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전도사님이 앞에 있는 구절부터 한번 읽어볼 테니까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래요. 너희 목마른 사람아, 다 와서 마셔라. 돈이 없는 사람도 와서 마셔라. 포도주와 우유를 마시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마셔라. 아멘. 네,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 힘든 사람, 병든 사람, 남녀노소 누구나 가릴 것 없이 다 와서 마셔라, 먹어라, 돈 없이 값 없이 즐겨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정말로 우리가 평소에 못 먹었던 고급 음식들을 많이 진수성찬을 차려놔서 그곳에 와서 다 먹으라고 하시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돈이 없어서 못 먹고 밥을 굶주리고 있을 때 와서 먹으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뒤에 있는 구절을 한번 읽어보면 명확하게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찌하여 너희는 진정한 음식이 못되는 것을 위해 돈을 쓰느냐? 어찌하여 만족시켜주지도 못할 것을 위해 애쓰느냐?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러면 너희가 영혼을 살찌우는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아멘. 네, 결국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우리에게 와서 먹고 마시라고 이야기했던 음식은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우리의 육체의 어떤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한 음식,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것, 무엇이 너희의 영혼을 건강하게 하느냐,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너희는 먹는 데에만 돈을 쓰지만 정작 영혼을 위해 살찌워야 할, 영혼을 건강하게 해야 될 것에는 왜 소비를 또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겠죠. 맞습니다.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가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여기에 목표를 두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겠지요. 우리의 삶의 목표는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고 건강한 영혼이 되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 아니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먹는 것에서만 또는 우리의 겉에 보이는 것으로만 또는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만 돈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데에 노력하시는 저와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 또 한번 전도사님 읽어보죠. 너희는 찾을 만할 때에 여호와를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에 여호와를 불러라. 악한 사람은 그 길에서 돌이키고 죄인은 자기의 악한 생각을 버려라. 여호와께 돌아오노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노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그럽게 용서하실 것이다. 아멘. 네, 이 마지막에 있는 구절은 때로는 우리가 신앙을 소홀하게 생각하거나 때로는 우리가 신앙에서 멀어져서 다른 길로 걷고 있다거나 이러고 있는 영혼들에게 경고 또는 자비를 베푸는 말씀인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거라. 가까이에 있을 때 하나님을 불러라. 그리고 너희들이 모든 것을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죠. 앞에 있는 구절과 이어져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죠. 우리는 우리의 소비 습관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 우리의 욕망을 채우는데 소비를 했다면 그 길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우리의 건강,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데 우리가 조금 더 투자를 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고요. 혹시 우리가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위해서 자꾸 우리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우선순위들이 그쪽에 집중되어 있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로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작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라, 이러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떤 비전을 이루는 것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어떤 직업을 얻는 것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돈을 한 달에 얼마나 많이 버는가, 이것이 중요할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께 돌아오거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 작은 QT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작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고 더욱더 친밀해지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함께 QT 나눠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이 무더운 여름 승리할 수 있길 바래요. 또 계속해서 광고하겠지만 이번 8월 한 달은 작년 같은 경우만 해도 아니죠. 재작년이죠. 우리가 1박 2일이나 2박 3일로 수련회를 갔었잖아요. 단순히 선생님들과 무슨 재밌는 놀이를 하기 위해서 갔던 건 아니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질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시국이 이러다 보니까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수련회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8월 한 달은 1박 2일이나 2박 3일처럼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간을 두고 이 8월 한 달 동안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성숙하게 성장하게 만들자, 그런 의미에서 여름 수련 기간으로 잡았으니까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이 8월 한 달 뜨거운 날씨 때문에 <laughs> 힘들어하시지 마시고 뜨거운 믿음으로 향하는 그런 신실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도 작은 QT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그럼 사랑부 가족들 내일 만나요. 안녕.